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 형제의 사랑으로 서로 다정하게 대하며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십시오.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며 환난을 당할 때에 참으며 기도를 꾸준히 하십시오. 성도들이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십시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축복을 하고 저주하지 마십시오. 아멘. 예, 날씨가 꽤나 쌀쌀한 것 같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내일은 시월 삼일 독일의 국경일입니다. Nationalfeiertag이어서 아마 아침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시는 분들은 교육관에 오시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좀 지하철이 자주 빠지기도 하고 또 운행을 정상적으로 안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 이유로 어, 내일 아침 예배는 온라인 예배로 대체하겠습니다. 어, 내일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교육관에는, 교육관에는 모이지 않으니까 혼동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는 지금 로마서 십이 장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일 장부터 십일 장, 그리고 십이 장에서 십육 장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믿음으로 구원 얻는 이신칭의 복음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즘 우리 기준에서 말하면은 교리적인 내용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는 믿음으로 구원 얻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실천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교리에 따르는 구체적인 삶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 얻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은 자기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희생 제물로 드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기 몸을 하나님께 희생 제물로 드린다는 것이 실제적으로는 어떤 것일까요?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뜻을 따라서 사는 것이다. 바울 사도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 삼 절부터는 먼저 이 삶을 교회 안에서부터 실천하라.
어떻게 실천해야 되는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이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산 제물이 된 삶, 그것을 교회 안에서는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가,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 전체적인 맥락을 고려하면서 오늘 본문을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바울 사도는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라는 내용이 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구절을 보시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짓이 없다, 이 말을 헬라어로 보면 아니, 아니포 크리토스라는 말인데요. 위선적이지 않다, 그런 뜻이에요. 위선이라는 말이 참 재밌는 말이에요. 위선이라는 말을 헬라어에서는 연극 배우들이 연극할 때 사용을 합니다. 연극 배우들이 연극을 할 때 대본에 있는 그 인물의 성격, 그것을 자기가 나타내 보여야 합니다. 그 대본에 있는 인물의 성격이 자기하고 같을 수도 있지만 실제 성격하고 다른, 다른 경우가 더 많을 겁니다. 그러면은 내 성격하고는 달라도 마치 내가 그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게, 그게 좋은 연기자일 터입니다. 위선이 이런 겁니다. 실제로는 내가 싫어하는 것이라도 좋아하는 척, 그게 위선입니다. 예를 들어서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대제사장에게 팔아 넘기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는 곳 겟세마네 동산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다가가서 랍비여 안녕하십니까? 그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의 볼에 입을 맞췄습니다. 연기를 한 겁니다. 그게 신호였죠. 마음에 악한 생각이 있지만 사랑하는 척 입을 맞추는 것, 이게 위선입니다. 바울 사도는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관계가 이래서는 안 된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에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그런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 어떻게 사람을 대해야 되는지 그거 모르는 사람 잘 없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그렇게 사랑해야 하지요. 하지만 현실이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아요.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싶지만 도무지 진실해지지 않을 때가 있는 겁니다. 로마 교회가 그러했어요. 이 로마 교회 안에는 이방인 성도들과 유대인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신앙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그 믿음은 동일했지만 그러나 살아가는 모습은 조금 달랐어요. 유대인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온전하게 지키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다면 먹어야 되는 음식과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을 구별해야 한다. 그리고 율법에서 가르치는 절기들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된다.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방인 성도들이 좀 불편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의 완성인데 예수님을 믿으면서 무, 무슨 또 다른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말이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율법을 강조하고 율법을 들먹이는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당신들은 아직도 구약에 매여 있는 옛사람들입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서로 사랑하는 게 쉽겠습니까? 한쪽에서는 너희는 믿음이 없다, 성경을 모른다, 이렇게 정죄를 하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당신들은 복음을 모른다, 복음을 믿는다면 어떻게 계속해서 그렇게 살 수가 있는가? 서로 정죄합니다. 아마 거짓 없이 사랑하는 게 쉽지 않았을 거예요. 이런 게 이 시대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옛날 유럽에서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 오르겔로 연주하면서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옛날에 지어진 돔들을 보면 얼마나 천장이 높고 어, 그렇습니까? 그런 데서 작은 악기 가지고 이렇게 해봤자 소리도 안 들릴 거예요. 그런데 미국으로 건너간 성도들이 작은 시골 마을에 흩어져 삽니다. 농사 지으면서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 있는 대성당 같은 그런 큰 건물을 짓지를 못해요. 동네마다 작은 어, 건물을 지어놓고 예배를 합니다. 그 오르겔 치면 시끄러워서 예배 못합니다. 그래서 피아노를 가지고 반주하는 게 이제 일반화되어 버린 거죠. 자, 이렇게 되자 사람들 사이에서 논란이 일어납니다. 큰 성당에 모이는 사람들은, 아니, 예배는 오르겔로 드려야지 무슨 찬송을 이상한 악기를 가지고 찬송을 하냐, 그렇게 말을 할 거고, 동네에서 작은 교회에서 예배 드린 사람은 피아노 가지고 잘 예배 드리는데 이게 또 뭔 소리냐, 그러면서 서로 싸웁니다. 예. 전통을 지켜야 된다. 무슨 그런 전통이 있냐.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한국에서는 전통적으로 주일 예배를 드릴 때는 클래식 악기로 연주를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자악기가 나타나고 기타가 나타나고 드럼이 나타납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 이 예배 안 받는다. 뭐 이런 말을 해버려요. 예. 그러다 보면 여러분, 이게 교회 안에서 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한 마음이 되겠어요? 전통의 차이, 경험의 차이, 생각 방식의 차이로 충돌이 일어나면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거짓 없이 사랑하는 게 어려워요. 오늘 성경이 그걸 말합니다. 한쪽에서는 아직 믿음이 어려서 성경을 잘 몰라 저렇다. 그러니까 율법, 율법 그러고 있지. 이렇게 말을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아직도 유대인의 전통에 매여서 복음을 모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거짓 없이 사랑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짓 없이 사랑하는 게 안 되니까 이제는 예, 거짓을 좀 끼고 사랑하는 거예요. 연기를 하는 겁니다. 위선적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마음에 들지 않지만 서로 사랑하는 척, 배려하는 척 그렇게 사랑합니다. 예, 속을 다 아는 사람은 이게 아 이러면 안 된다 그러겠지만 제 생각에 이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여러분. 그렇죠? 드러내놓고 미워하고 공격하고 뭐 이런 것보다야 그래도 한, 한쪽 눈 쭉 감고 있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게 온전한 사랑은 아닙니다. 바울 사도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는 온전한 사랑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 인정받은 사람이라면 지금 당장 우리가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다 의롭지는 못할지라도 의롭게 살려고 노력해야 하듯이 우리의 사랑 역시도 비록 불완전한 부분이 많지만 그래도 온전한 사랑을 하려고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거짓 없이 사랑하기를 힘씁시다. 이걸 권면하는 거예요. 자, 구 절 뒷부분을 한번 보십시다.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 예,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생활에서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유혹이라는 게 있어요. 무엇이 악하다는 걸 알지만 유혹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지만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바울 사도는 악한 것을 미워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걸 아, 직설적으로 풀어서 설명하면 악한 것은 근처에도 가지 마십시오, 이런 뜻이에요.
대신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선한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 여기서 굳게 잡는다. 헬라어로 보면 콜라오라는 단어인데요. 이 콜라오라는 단어는 접착제로 붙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무 같은 걸 접착제로 붙여 이렇게 붙여놓는 것. 그게 콜라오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일에는 근처에도 가지 말고 선한 일에는 자기 자신을 접착시키십시오. 그 말이에요. 이게 참 쉽지는 않은데 공부를 잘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쉽지는 않은 일이에요. 예, 그 과목 선생님을 사랑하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을 좋아하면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이처럼 선하게 살려고 하면 노력은 다 하죠. 근데 쉽지가 않습니다. 선하게 살려고 하면 예수님에게 나 자신을 붙이는 게 중요합니다. 예수님께 밀착을 시키면 그렇게 선한 일에 힘쓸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형제의 사랑으로 서로 다정하게 대하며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십시오. 사랑은 애정으로 표현되기도 하지만 존경으로도 표현될 수 있습니다. 서로 존경하라는 말입니다. 근데 존경이라는 이 말, 이 말이 헬라, 헬라어에서는 티메라는 단어인데요. 이 티메라는 말은 값을 매기다, 그런 단어에서 왔어요. 그래서 값, 가치, 존경, 그렇게 번역이 되고 있습니다. 존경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가치를 아는 겁니다. 상대방이 얼마만큼의 가치가 있는지를 알면 존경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인생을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다 알지 못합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고생하면서 살아왔는지, 또 그 사람에게 어떤 상처들이 있었는지 우리는 다 알지 못해요. 만약에 그걸 안다면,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데는 저만큼의 이유가 있구나, 이해가 돼요. 저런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저러시구나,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그런 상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렇게 살려고 애를 쓴다. 그러면 존경이 되는 거예요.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지 않습니까? 많이 알수록 그 사람에 대한 가치도 달라집니다. 존경하기를 먼저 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사람을 알아가면 좋은 것도 보이지만 안 좋은 것도 보여요. 왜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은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알다 보면은 지금까지 볼 때 이 사람이 아, 훌륭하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더 알다 보면은 실망스러운 부분이 보여요. 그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을 보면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을 섬기십시오. 하나님 사랑에 대한 말이죠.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려고 애를 쓸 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뭔가 좀 부족하고 불완전하고 약점이 보여도 그래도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아, 이 이웃을 사랑하라, 형제를 사랑하라, 거짓 없이 사랑하라. 그 일이 가능하려고 하면은 하나님 사랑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길 때 그런 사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아, 십이 절부터는 기도에 대한 말씀과 원수 사랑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복음을 믿고 의로워진 사람은 기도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십이 절을 보시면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며 환난을 당할 때에 참으며 기도를 꾸준히 하십시오. 사람은 감정의 존재입니다. 사람의 대표적인 감정을 한국 사람들은 희노애락 그렇게 표현하죠. 희노애락의 감정이 있습니다. 사람이 건강하게 살려고 하면은 이 감정을 잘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감정이 이게 쌓여 있으면 속병이 듭니다. 그러면 건강하게 살 수가 없어요. 근데 말입니다. 내가 좀 건강하게 살겠다고 내 감정을 여과 없이 드러낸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희는 좋아요. 그런데 노를 표현합니다. 분노를 여과 없이 표현을 합니다. 어떤 사람을 봤어요. 아, 약점이 보였습니다. 실망했습니다. 분노를 여과 없이 표현했다. 그러면 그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할 것 같습니까? 관계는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약점을 보고도 참는 거, 이거 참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 기도하라, 꾸준히 기도하라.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꾸준히 기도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안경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보는 눈으로 봅니다. 나는 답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내 눈으로 답답한 거예요. 상대방이 그걸 들으면 오해를 할 수 있어요. 저걸 왜 답답해 할까? 그거 당연한 건데, 상식인데 왜 답답해하지? 오해할 수 있어요. 예, 답답한 마음을 풀려고 이야기를 했는데 오히려 더 관계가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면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내 감정을 가지고 아, 그것을 풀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야기를 했더니 오히려 더 악화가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께 기도해라. 어려운 일이 발생했을 때, 환난을 당했을 때 참으면서 기도를 꾸준히 하라. 우리에게 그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인간관계는 단순한 이웃사랑으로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지함, 하나님 사랑, 하나님에 대한 의지함, 이것이 있을 때 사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이 말씀을 해요. 성도들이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십시오. 예. 이 하나님에 대해 기도하는 가운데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마 이 당시에는 로마니까 신분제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한 교회 안에도 귀족이 있고 교회 안에 노예도 있습니다. 부한 자가 있고 가난한 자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한, 한 공동체니까 서로 쓸 것을 공급하고 나누어 주라는 말입니다. 나누어 주기를 힘쓰라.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십시오. 여기서 대표적인 손님은 교회를 찾아오는 손님, 아, 순회 복음 전도자였을 겁니다. 그 사람들을 잘 대접해라. 그런 이야기죠. 이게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해요. 십사 절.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축복을 하고 저주를 하지 마십시오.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사랑은 사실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는 게 쉬워요. 뭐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은 사람, 싸우지 않고 사는 것, 이것도 쉬워요. 그런데 원수, 박해하는 사람, 힘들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근데 바울 사도는 우리가 복음으로 의로워졌다면 우리의 사랑은 여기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원수를 사랑하라고 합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원수되었던 우리가 구원받는 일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본받아 원수를 사랑해야 한다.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전체적인 흐름을 생각하십시오. 바울 사도는 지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믿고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인정받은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기 몸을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도구로 사용해야 한다. 그러면 하나님 뜻이 뭔가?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사랑을 먼저는 교회 안에서 실천하십시오. 그걸 말해요. 이게 십이 장입니다. 그리고 십삼 장은 사회로 나가서 실천하십시오. 그게 십삼 장입니다. 자, 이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거짓 없이 사랑하라. 위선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는 악한 것은 멀리하고 선한 것은 자신, 자신에게 접착을 시키라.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알아가고 이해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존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존경하라고 합니다. 이런 사랑이 가능하려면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사람은 불완전합니다. 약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점이 보이면은 사랑하는 게 힘듭니다. 그래서 바울, 바울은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의 형상인 이웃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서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얻으십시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그런 차원으로 성숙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정답대로 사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도 거짓 없이 사랑하고 싶습니다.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의 사랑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걸 넘어서서 원수까지 사랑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사랑을 깊이 깨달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내가 경험한 복음, 내가 은혜 입은 하나님의 구원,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 아침에 그렇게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백십팔 장입니다.